안녕하세요. 백세살롱입니다. 여러분, 시간의 선물이라는 시계 가게 이름 어떤 느낌 드세요? 미국 로마린다라는 작은 도시 한복판에 정말 그런 가게가 있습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건요, 그 동네 어르신들이 정말로 시간의 선물을 더 많이 받고 있다는 거예요. 로마린다는 엘에이에서 동쪽으로 한 시간쯤 떨어진 조용한 마을인데요. 백 세 넘은 분들이 동네에 여기저기 계십니다. 옆집 할머니가 백 살, 그 옆집은 백두 살. 우리 동네에도 장수 어르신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이곳은 아예 내셔널 지오그래픽에서 세계 오 대 장수 마을 블루존으로 지정한 곳이에요. 이 동네 남자 평균 수명이 팔십구 세, 미국 전체 남자 평균이 칠십팔 세니까 무려 십 년이 더 길죠. 여성은 평균 구십일 세랍니다. 우리 나이로 치면 아직도 혼자 장보고 직접 요리하고 친구 만나러 걸어 다니는 나이인 거죠. 그렇다면 이 사람들은 도대체 우리랑 뭐가 다른 걸까요? 유전자만 좋아서 그럴까요? 비싼 영양제, 특급 건강검진 덕분일까요? 로마린다 사람들은 대부분 제칠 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라는 교회를 다니는데요. 이분들의 생활 습관이 아주 독특합니다. 이야기 들어보시고 우리도 가져올 수 있는 것만 골라서 생활에 살짝 섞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이분들에게 몸은 그냥 몸이 아니라 하느님이 맡기신 성전이에요. 그래서 아침 식단부터 다릅니다. 베이컨, 달걀 대신에 따끈한 오트밀이나 그래놀라에 아마씨, 각종 견과류, 베리를 잔뜩 넣어서 먹어요. 매일 아침 잡곡죽과 견과류의 과일 버전이죠. 포만감은 오래가고 혈당은 천천히 올라가고 혈관에 기름때가 덜 끼게 도와주는 조합입니다. 그리고 운동. 헬스장 스피닝 수업에 가보면 다들 머리가 희끗희끗한데 페달 도는 속도는 젊은 사람 못지않아요. 저 예순다섯 살이에요. 저는 일흔다섯 살이에요. 이렇게 말씀하시면서요. 나이를 핑계로 이제는 그냥 쉬어야지가 아니라 내 몸이 버틸 수 있을 만큼은 꾸준히 움직이자에 가깝습니다. 혹시 여기까지 들으시면서 나도 저렇게 살아야 하는데 괜히 마음이 조급해지셨다면요. 지금은 그냥 편하게 들으세요. 어디까지나 참고 메뉴판일 뿐이니까요. 영상이 도움이 되시면 지금 한번 구독과 좋아요 눌러두시면 어떨까요?
백세살롱에서 이런 세계 장수 마을 이야기 우리 현실에 맞게 풀어서 계속 전해드릴게요. 로마린다 사람들의 가장 큰 비밀은 사실 운동이나 식단 하나만이 아닙니다. 이 동네는 토요일이 되면 연구실도 가게도 대부분 문을 닫아요. 토요일은 이분들에게 안식일이거든요. 토요일 하루만큼은 돈 버는 일에서 손을 떼고 가족, 친구, 신앙, 나 자신에게 집중합니다. 예배 드리고 같이 밥 먹고 산책하면서 요즘 내 삶은 어디로 가고 있지? 지금 이대로 괜찮은가? 이런 걸 천천히 돌아보는 날이에요. 과학적으로 안식일을 지켜서 오래 산다는 정확한 결론이 나온 건 아니지만 의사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람 몸은 칠 일 내내 일하게 만들어진 구조가 아니다. 일주일에 하루쯤은 마음과 몸 둘 다 브레이크를 밟아주는 것이 분명 건강에 도움이 될 거라고요. 또 한 가지, 이 장수 어르신들의 공통점이 있어요. 자기 삶을 의미 있는 일이라고 느낀다는 겁니다. 백 세가 된 보니타 할머니는 이렇게 말해요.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 여기 있고 사람들을 돕는 것이 곧 그것을 실천하는 거야. 우리식으로 바꾸면 이렇죠. 나 아직 할 일이 있다. 나를 필요로 하는 사람이 있다. 이 마음이 오래 사는 힘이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시면 우리 주변에도 이런 분들 계시지 않나요? 돈은 많지 않아도 아침마다 교회, 성당, 경로당 가서 누군가를 챙기고 밥 한 그릇 더 떠주고 전화 한 통이라도 먼저 걸어주는 분들. 몸은 힘들어도 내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는 느낌이 있으면 사람 표정이 다릅니다. 이 로마린다 장수 어르신들도 바로 그런 얼굴을 하고 있었어요. 물론 이분들도 완벽하진 않아요. 백세 보니타 할머니가 이렇게 농담을 하시더라고요. 오늘은 달달한 걸 한 입 먹어버렸네. 그랬더니 내가 좀 더 달콤한 사람이 된 기분이야. 규칙을 지키려고 노력하지만 가끔은 스스로에게 작은 선물도 줍니다. 그래야 오래 가니까요. 정리해보면 로마린다 장수 마을의 비밀은 거창한 게 아니라 이런 것들입니다. 몸을 소중히 여기는 식습관, 나이에 맞게 꾸준히 움직이는 생활, 일주일에 하루는 멈추는 날을 두는 여유, 그리고 나는 아직 쓸모 있는 사람이다 라는 마음. 이 네 가지가 그 동네 시계 가게 이름처럼 사람들에게 시간의 선물을 조금씩 조금씩 더해주고 있는 거겠죠. 여러분은 어떠세요?
이 중에서 그래, 이건 나도 한번 해볼까? 끌리는 게 하나라도 있으신가요? 있다면 오늘 하루 안에 작게라도 한번 실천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어 토요일 오후에는 가급적 약속을 줄이고 나와 가족을 돌아보는 시간으로 정한다. 아침 밥상에 견과류 한 숟가락을 올린다. 하루에 이십 분만이라도 걸어본다. 이런 거면 충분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여러분이 오늘부터 해보고 싶은 작은 실천 한 가지 댓글로 살짝 나눠주세요. 여기는 백 세까지 단단하게 함께 배우고 같이 버티는 우리 공간 백세살롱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